울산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여기 울산 북구 송정지구의 대단위 아파트 단지, 여기가 이제 한라비발디인데요. 한라비발디 요 정문 게이트 투, 요 아래도 정문 일, 게이트 일, 여기가 울산 북부 경찰서입니다. 바로 그게 여기는 이제 뭐 건생부지고 준주거지고 등등한데, 여기는 이제 상가겸용 주택지, 여기는 이제 이는 주차장 부지로서 좀 있으면 스크린 골프가 들어오신다는 바로 그런 곳입니다. 바로 여기에 상가겸용 주택지 팔십팔 평이 팔십팔 평 규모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이런 곳에 상가겸용 주택은 여기는 앞에 도로가 물려 있어서 어, 사 층까지 지어도 여기에 일조권 영향 안 받기 때문에 사 층까지 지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백오십 퍼센트로 지을 수 있는 곳인데요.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어, 이 정도 위치라면 요 도로하고 또 북쪽편 도로이기 때문에 사 층을 지으면 요 상가가 아, 요 아파트 단지하고 서로 연결되어 있지 않겠나. 참고로 송정지구는 음, 원룸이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 층 상가를 뽑지 아니하고 일 층부터 사 층까지 다 원룸을 지으면 임대 수익은 좀 괜찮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일 층 필로티 구조를 지어서 일 층 주차장을 이용해도 해서 해도 될 것 같고요. 일단 송정지구는 이런, 이런 곳에 상가겸용 주택지 일 층 상가를 지을 수 있고 이, 삼 층, 사 층은 주택을 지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관심 있는 분, 어, 많이 연구를 하셔서, 아니면 저희 혜원부동산 중개연구소로 울산부동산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혜원부동산 중개연구소로 오셔서 여러 가지 상담도 받아 보셔가지고 개발 행위를 한번 해보면 어떻겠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면적과 위치 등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위치를 살펴봐 드린다면 송정지구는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아파트로 둘러싸여져 있고요. 아까 현장에서 보여 어, 드렸던 장면은 여기가 이제 한라비발디 아파트인데 북부경찰서 뒤쪽 바로 여기입니다. 뒷블록에 있는 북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왕래할 때 또 아파트에서 광고 효과상으로 또 사 층까지 지을 수 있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위치는 괜찮다 말씀드리고 싶고, 구체적으로 면적 금액을 알아봐 드린다면 이러합니다.
현황을 우선 살펴봐 드린다면 면적은 이백구십 점 칠 평방미터 제곱, 약 팔십팔 평보다 조금 더 되는데, 에, 바로 이렇게 팔십팔 평입니다. 지목은 이제 현황은 나대지인데 대지로 되어 있고요. 도로는 여기 보시다시피 소로 이류 팔 몇십 미터하고 적합되어 있다. 토지 이행계획사범 이후 계획상으로는 예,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거든요. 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다 보니까 요 뒷집처럼 이렇게 일 층은 상계를 지을 수 있고, 앞에 영상 보아 드렸다시피 이 층, 삼 층까지 또 사 층까지 주택을 지을 수 있는 곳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 용적은 백오십 퍼센트고요. 층고는 사 층까지 지을 수 있습니다. 여기가 북향도로 물려있기 때문에 도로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통상 삼 층만 짓는데 요거는 여기 북향도로 있기 때문에 사 층까지 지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사 층 짓다 보니까 요게 이제 엘리베이터 공간 탑을 따지면 옥, 옥상까지 따, 따지면 오 층까지 높이가 되겠죠. 그렇죠? 금액은 칠억 사천팔백만 원 나와 있습니다. 예, 뭐 호가고요. 평을 환산해 보면 한 평당 팔백오십만 원 정도 칩니다. 어, 아무튼 이, 이 상가 겸용 주택지를 사서, 어, 개발 행위를 해서 송정지구의 에, 북부 경찰서 뒤쪽에 바로 옆에는 이제 여기는 뭐 이 피팅을 뭐 건강에 관련된 할 수 있고, 요 옆에는 국밥집인데, 아무튼 여기 사업을 하실 분 계신다면 저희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로 어, 공오이 이구이 팔구사구로 전화 주시면 이 토지를 매입하는데 여러 가지 예, 상담을 해드리고 자금 조달이나 건축행위에 대해서 어, 설계라든지 또 시공업자 선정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잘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